여러분, 날씨가 덥다고 찬 거만 찾다 보면 건강이 염려되는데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름이 제철인 병어를 가지고 여름철 건강을 챙기는 병어조림 알려드릴게요. 재료에 대한 내용은 영상 끝까지 보시고 아래 더보기를 참고하세요. 먼저 오늘 병어조림에 들어갈 양념장을 만들어 줄 건데요. 양념볼에 맛술 2큰술 넣어주세요. 양조간장 3큰술 넣어줍니다. 고춧가루 3큰술 반, 된장 반 큰술, 다진 마늘 1큰술 반, 물엿 1큰술과 후춧가루 두세 꼬집 넣고 섞어서 양념장 만들어주세요. 무는 300g을 준비하는데요. 2cm 두께로 아주 두툼하게 썰어줍니다. 당근도 무와 같이 두툼하게 썰어주세요. 대파는 흰대 부분을 준비해 소금 버리고 얇게 채 썰어주세요. 병어는 4마리 500g을 준비했는데요. 병어는 깨끗이 씻은 다음 양념이 잘 배이게 칼집을 넣어줍니다. 넓은 냄비에 무와 당근을 깔고 물 500ml 부어주세요. 여기에 멸치 다시 육수포 하나를 넣어주고요. 만들어 두었던 양념장 반을 풀어 15분간 끓여줍니다. 15분 동안 끓여 무가 거의 익었을 때 병어를 넣고 남은 양념장을 올려주세요. 그런 다음 국물을 끼얹으며 10분 정도 더 졸여줍니다. 마지막으로 육수포는 건져내고 국물을 끼얹어가며 센 불에서 비린맛을 한번 날려주고 마무리합니다. 이렇게 병어를 졸이면 육질은 쫄깃하며 양념이 잘 배어 맛있는 조림이 되는데요. 채 썬 대파는 조림을 담고 고명으로 올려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